왜 아직도 안 자고 있어? 늦었잖아. 얼른 자. 꿈을 포기했어요. 어떠한 사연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한 용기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과감한 포기는 엄청난 용기입니다. 그거 수고 많으셨어요. 뭐 십 대, 십 대 후반, 뭐 열아홉 살 뭐 이때쯤이 굉장히 생각이 많이 났었어요. 가사를 쓸 때도 그렇고. 그래서 뭐 저의 첫 번째 제가 뭐 스물네 마디를 한, 스물네 마디 맞나? 뭐 어쨌든 그렇게 한 방방콘 채널 고정 기다려. 어, 안돼 안돼 기다려. 옳지.